건강한 가정, 다양한 가족, 함께하는 평택. 평택 시민이 택한 행복이 시작되는 곳. 새로운 가족의 탄생. 그 안에서 이웃과 품앗이를 통해 고민을 나누며 갈등을 해결하고 부모의 양육 공백이 가족에게 부담되지 않도록 모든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하는 돌봄 사회 환경을 조성해 나갑니다. 우리는 여러 가족의 형태를 만납니다. 다양화된 가족 안에서 나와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지역 사회와 어울리며 서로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보듬어주며 가족의 큰 꿈을 응원하는 가족센터가 있습니다. 진심을 담아 서로 소통하는 곳. 평등하고 조화로운 지역 공동체 안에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곳. 우리가 있기에 평택시 가족들이 행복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행복이 모여 평택시 가족센터가 됩니다. 가족이 웃을 수 있는 세상. 평택시 가족 모두의 행복. 평택시 가족센터.